저는 저 메디플렉스 세종병원 이제 외과에 근무하고 있는 이상명입니다. 단일공 복강경 수술은 그 보통 이제 기존에 이제 개복하던 수술 말고 이제 배꼽에다가 이제 구멍을 하나 뚫어서 그 여태까지 이제 해오던 수술을 이제 흉터 없이 이제 하는 이제 그 수술 방법입니다. 저희가 이제 일반적으로 요즘에는 이제 구분할 때 이제 개복 수술, 복강경 수술, 이제 단일공 복강경 이렇게 세 가지로 구분하는데요. 개복 수술은 크게 배를 절개해서 하는 방법이고, 복강경 수술은 그 배꼽에 들어가는 카메라와 나머지 기구가 보통 두 개에서 한 세 개 정도 이제 구멍을 여러 개 뚫어서 하는 방법이고, 이제 단일공 복강경 수술 같은 경우 이제 그 모든 거를 이제 배꼽에 있는 상처 하나로다가 해서 이제 회복이랑 그 수술 시간을 좀 더 줄여서 하는 수술입니다. 그 단일공 복강경 수술은 그 전신마취하고 배꼽에다가 이제 그 한 이 센티미터 정도 절개를 하고, 단일 복강경 그 기구가 따로 있습니다. 그래서 기구를 장착을 하고 안에다가 이산화탄소를 이용한 그 기복을 형성한 다음에 저희가 단일 복강경에 사용하는 이제 수술 그 기구들을 이용을 해서 이제 그 수술을 진행하게 됩니다. 최근에 이제 단일공 복강경 수술은 이제 영역을 점점 이제 확대하는 추세고, 그 가장 많이 하는 수술은 우리가 일반 분들 이제 맹장 수술을 알고 이제 충수, 충수절제술을 제일 많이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탈장 수술, 그 다음에 이제 담낭 수술, 이제 이런 쪽에 저희가 진행을 하고 있고, 이제 지금 이제 활발하게 이제 연구하고 있는 부분이 그 대장암 수술과 이제 위암 수술에도 이제 그 적용 범위를 좀 넓혀가고 있는 추세입니다. 단일공 복강경 수술의 이제 가장 큰 장점은 그 상처가 이제 거의 없고, 그 배꼽 안쪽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이제 보이는 흉터가 없고, 개복 수술이나 복강경 수술에 비해 통증이 적고 회복이 빠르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이제 복강경 수술과 그 단일공 복강경 수술 이제 둘 다 해당되는 얘기인데, 저희가 이제 복강경 수술을 하면서 데이터를 쌓아 보니까 개복 수술과 이제 복강경 이제 이산화탄소를 넣어서 하는 수술 간에는 이제 차이가 없는 걸로 되어 있고요. 지금 현재까지 하는 수술은 그 해부학적으로 문제가 없고 예전에 수술하신 적 유착이나 이런 게 없다면은 모든 수술은 그 복강경 플러스 단일공 복강경 수술은 가능합니다. 다만 이제 그 특수한 이제 장비들이 좀 요구되는 대장암이나 이런 쪽 수술들은 조금 시간이 좀 추가로 소요될 수 있는 부분이 좀 추가로 있습니다.
저희 병원 같은 경우는 일단은 그 저희가 이제 배꼽 부위로 이제 절제를 하기 때문에 그 상처가 이제 회복이 되고 나면 이제 배꼽 같은 건 원래 이제 그 잡혀있던 주름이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시간이 보통 한 달에서 한 두 달 정도 지나고 나면은 실제로 상처가 이제 거의 안 보이게 되는 이제 그런 그 장점이 있고요. 충수절제술, 그 다음에 탈장수술, 이제 담낭수술, 이제 그런 쪽으로 이제 양성수술에서는 저희가 모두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. 환자분들의 컨디션에 따라서 달라지긴 하지만 저희가 일반적으로 말씀드리면 개복수술 같은 경우는 일주일에서 한 열흘 정도 저희가 잡게 되고요. 그 구멍을 여러 개 뚫어서 하는 복강경 수술 같은 경우는 그 사 박 오 일에서 길면 한 일주일 정도 잡게 되고, 단일공 같은 경우는 그 환자분이 컨디션만 괜찮으시면 하루나 이틀 정도면 충분히 퇴원은 가능합니다.